가수 황영웅의 최근 서울 한강변에서의 여정은 그의 열정적인 일상의 힐링의 순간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일과 후 그는 한강변으로의 드라이브를 선택하며 자신의 멘토이자 음악계의 거장인 가수 진성과의 귀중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두 사람은 강변에 위치한 아늑한 식당에서 맛있는 식사를 하며 음악과 인생에 대한 깊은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진성은 황영웅의 재능과 인품을 높이 평가하며 그의 미래에 대한 밝은 전망을 제시했습니다. 이들의 대화는 황영웅에게 귀중한 조언과 영감을 주었고 그의 음악적 여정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제공했습니다. 한강변의 밤은 그들에게 창의력을 자극하는 평온한 배경을 제공했으며 두 예술가는 자신들의 음악적 비전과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더욱 깊이 있게 토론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만남은 단순한 교류를 넘어 황영웅이 예술적 열정을 지속하고 개인적 성장을 도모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 특별한 밤의 대화에서 진성은 황영웅에게 예술적 겸손과 헌신을 유지하며 트로트 음악의 다양성과 창의성을 탐구할 것을 격려했습니다. 황영웅은 이 조언을 마음 깊이 새기며 자신의 음악적 길을 더욱 성실히 걸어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밤이 깊어가며 두 사람은 이 감성적인 만남을 마무리하고 각자의 길을 갔지만 그들의 대화와 교류는 황영웅의 음악적 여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만남은 황영웅에게 음악적 영감과 삶의 교훈을 선사했으며 그의 팬들은 이러한 성장과 발전을 기대하며 그의 다음 작품을 기다리고 있습니다.